안녕하세요, 우순입니다. 시월 이십삼일 중국 서버에 새로운 시즌이 나왔죠. 테마는 님프로 바뀌며 다크윙이 출시되었는데요. 한국 유저 중 제일 빠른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. 피씨카트에서는 이 카트바디가 아이템 전용이었는데 모바일에서는 어떤 성능을 낼지 기대가 됩니다. 바로 타임어택으로 보시죠. 이번 소나타 예선전 맵 싱가폴 서킷을 달려보겠습니다. 다크윙이라는 차가 앞면에서 보던 거와는 다르게 뒷면은 굉장히 뚱뚱하고 못생긴 편인 것 같아요. 첫 번째 코너를 돌자마자 부스터 충전량이 좋은 게 깨달아집니다. 본주님이 이 차를 뽑을 때 건전지 사천 개가 들었다고 하는데 그 가성비가 나올지 지켜보시죠. 다음 맵 월드 뉴욕 대질주로 가보겠습니다. 이 맵 같은 경우는 한국의 맵 출시가 되진 않았는데 엄청난 탄력이 중시되는 맵이기에 이 맵으로 갈게요. 아, 여러분, 이번에 시즌이 바뀌면서 파츠도 새롭게 출시됐는데요. 기존 파츠들의 성능을 씹어먹는 옵션이라고 합니다. 전 다크윙에 장착하고 있어요. 옵션은 점프 드리프트 감도, two 드리프트 감도, 드리프트 무게감, 조향도 등 다양한 옵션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지 드립감이 매우 매우 좋습니다.
이 차의 드립감이 버스트와 매우 흡사한 것 같은데요. 차 크기를 포함해서 부스터 발동 소리, 드립 각도, 착지 느낌, 탄력 이게 좀 비슷해요. 참고로 전 버스트의 감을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제노 시절에도 버스트를 타고 다녔는데요. 이 차가 절대 나쁘거나 나쁜 방향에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좋다는 겁니다. 파츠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부스터가 진짜 잘 쏜다. 원래 저 구간이 안 모이거든요. 멘티스를 타도. 멘티스보다는 훨씬 좋긴 해요. 부스터 충전량만 보면. 어, 이렇게 해서 주행 리뷰는 여기서 다 했고요. 어, 맵 세 개를 돌렸는데 지금 다 트랙 챔피언의 기록이 나왔어요. 이 차가 좋다는 거겠죠? 자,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결론은 다크왕이 충분한 제작자 서열에 오를 만한 매력적인 카트바디인 것 같아요. 그럼 여기까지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